안녕하세요, 급식커플 두더지 자, 오늘은 제가 이 라바쌤과 왜 카메라를 켰냐, 사실 이 개인이가 자동차를 굉장히 아끼거든요.
안녕하세요. 라바입니다. 형보다 차를 더 아끼잖아요.
그 정도는 아니지.
그 정도는 아니에요?
개인이가 차를 타고 오면은 이 크레파스로 엄청나게 기스를 낼 겁니다.
뭐 오늘 풍비박살 나는 거죠. 뭐 그렇게 아끼는데.
우리 라바쌤과 함께 개인이 몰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바두바 두바두바.
두바두바 두바두바 맞아요, 이렇게 한 거?
타이밍 안 맞잖아. <laughs> 가자 가자, 일단 갑시다.
누나 왔어요.
어, 뭐야? 왜 이렇게 일찍? 뭐야?
오늘 뭐 패션이 허수아비예요? <laughs> 이렇게 커플인데요?
커플 채널에 합류하는 건가? 아!
<laughs>
나도 하나 주자.
뭐 이제 우리 낚시터나 여기를 한번 이런 데 한번 갈까?
내가 낚시 하겠잖아.
낚시 아니면은 스키장이나 이런 데 가서 브이로그 형식으로.
낚시터 괜찮은 것 같아서. 아니 스키장 아직 개장도 안 했는데.
스키장?
잠깐만요.
아이스 전에
전화 왔어. 잠깐만요. 여보세요? 네.
바빠 바빠 바빠.
그거 오늘 가져다 드려야 되는 거예요? 네. 여의도.
나 바빠.
여의도 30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. 네. 알겠습니다. 누나, 미안한데 차 한 번만 빌려주면 안 돼?
<laughs> 갑자기 차 갖고 튀려고요?
아니, 한 번만.
왜?
여기 앞에 가는데.
근데 나 차 원래 아, 나 아니 아끼는 게 아니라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아니야.
되게 아끼잖아 원래. 본인 차 진짜 아껴.
나 진짜 아닌데 그거까진 아닌데.
아니 잠깐만 빌려줘. 나 운전 잘하잖아요.
내가 어떻게 알아?
예?
운전 못할 것 같은데.
나 운전 진짜 잘해요. 아니 딱 30분 정도만 빌려주세요.
어디 가는데?
아 근데 내가 진짜 이게
그러면은 혹시 모르니까 저기 두더지 형하고 같이 갈게.
어디 가는데?
여의도.
근데 보험이 안 돼 있는데.
예?
보험 체크해서.
아, 남자는 막 보험 같은 거 없어도 됩니다, 누나. 30분 가는데 무슨 보험을 필요해요?
30분이면 그냥 빌려 갔다 와.
아니 보험 혹시라도 모르니까.
차 아끼네.
혹시라도. 안 아껴. 근데 혹시 모르니까 이거 보험을 들어놔야 되잖아.
보험이 필요가 없어요.
그럼 진짜 같이 따라가.
내가 갔다 올게. 같이 갔다 오자. 뭐 여의도 갔다 오면 돼.
근데 뭐 하는 건데?
30분이면 돼.
뭐 하는 건데?
예? 아, 뭐 가져다 줘야 되는데 택시 타고 가기엔 좀 돈 아까우니까 누나 차 타고 갈게요.
아 택시비!
<laughs>
내가 줄게!
아니, 오랜만에 차도 한번 타고.
잠깐 쉬고 있어 그럼.
예. 내가 세차해줄게요.
금방 갔다 올게.
오케이?
아 세차 안 해도 돼.
그럼 기름 한 칸만 내가 넣어줄게요.
아니 진짜로.
예.
아니 진짜 조심해.
브레이크가 왼쪽 맞죠?
아!
맞잖아요. 브레이크 맞잖아요.
맞아. 아 무서워.
왜 그래요? 근데 금방 갔다 올게요. 빨리 갔다 올게요.
빨리 와요. 빨리 와.
여러분, 지금 이 뒤에 보이는 차가 개인이의 차인데 저희가 <laughs> 지금 기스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개인이 가슴이 찢어지는 소리.
와, 근데 진짜 기스 난 것 같다.
오, 진짜 기스 같아.
와, 와, 진짜 기스 난 것 같아.
잠깐만, 잠깐만. 와. 오.
잠깐만, 흰 색깔만 하면 좀 어색하니까
야, 근데 너무 심한데?
검은 색깔로.
자, 야, 이거 지워지는 거 맞지? 이거, 야, 이거 안 지워지면 난리 난다, 우리.
아, 잠깐만요. 한번 확인해봐요.
한번 지워볼게.
한번 확인해봐요. 아, 지워져.
지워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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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워져. 그래서 다행히 손으로 하면은 이게 지워집니다.
네.
이렇게 하면 지워져요. 이 정도면은 개인이 뭐 진짜 뒷목 잡고 쓰러질 정도로 기스를 냈는데? 여기서 만약에 더 많이 기스를 내면은 개인이가 지금 차 빌린 지 5분 만에 이 정도 기스를 어떻게 냈냐고 우리를 더 의심할 수 있을 것 같아, 몰카로.
잘 우리 한번 살아남아 보자고.
자, 어쨌든 그럼 개인이한테 난리 났다고 하면서 뛰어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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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라.
두라. 아, 누나 진짜 미안해요. 아, 더지 형 때문에.
왜?
뭐 나 때문이야. 너 때문이지.
아, 형이 뒤를 안 봐줬잖아요.
아, 네가 앞으로 간다 그래도 뒤로 가면 어떡해.
뭔 소리야?
누나 차 스크래치 좀 냈어요. 아, 내가 분명히 내가 형 구명 카메라 그 옆에 내가 턱 하나 있다고 했잖아요. 형이 뒤를 잘 봐줬어야지.
아, 나 봤다고. 아.
아, 장난치지 마, 뭐야.
스크래치 조금 났어요, 조금.
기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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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문짝 하나. 네.
기스?
진짜 미안해요.
얼마나 긁혔는데?
문짝 하나. 문짝 하나. 문짝 하나.
아니야.
그러면요.
문짝 두 개. 문짝 두 개.
거짓말하지 마, 갑자기.
진짜로 거짓말이 아니야.
근데 두 개까지는 안 되고 한 1.5개 정도 돼요.
아니, 여기 차 여기가 사각지대라서 좁잖아, 주차장이.
여기 너무 그 뒤
그러니까 여기서.
그러니까 너가 했어.
봐주기를 안 봐줘. 형이 안 봐줬잖아요.
무슨 소리야.
아,
너가 옆으로 이렇게 꺾어서 나가면 되는데 네가 거기 나갈 수 있다면서 네가 나간 거 아니야.
아니, 살짝 긁혔어. 어떻게 된 거야?
그냥 일단 한번 보고
살짝이야, 많이.
아, 박살났어 아예.
그 두더지 형이 물려줄 거예요.
내가 왜 물려? 자, 나가 빨리 나가.
와.
아!
형 지금 뛰는
멀쩡한데?
옆에.
여기?
여기.
괜찮은데?
아, 진짜 미안해.
진짜야?
운전 잘했어야지.
아, 형이 뒤를 봐준다고 했잖아요, 분명히.
뭔 소리야. 나는 봐준 거밖에 없고 운전대는 네가 잡았는데 내가 어떻게 하라는 거야.
근데 어쨌든 형이랑 나랑 둘 다 잘못한 거예요.
뭐야? 너무 심한데?
뭘 둘 다 잘못해. 네가 잘못했지.
그래서 그렇잖아요.
아니, 니는 봐준다고 나갔는데 이게 봐준 거냐고 하나 박살났잖아.
보긴 했지.
어떻게 봤는데 이렇게 돼?
보는데 말은 안 했지.
뭐?
뭔 소리 하는 거예요?
봐달라면 그냥 네가 봐달라.
잘못했네.
아프다.
아, 진짜 방귀 낀 놈이 성낸다더니.
방구 꼈어요?
뭘 갑자기 방구를 껴.
방구 낀 놈이 성낸다잖아요.
아, 이상한 소리 하지 말라고. 아, 그리고 괜히 그 차를 왜 맘대로 빌려줘, 은호한테.
그 차키.
이참에 차 팔아, 그냥.
에?
차 팔라고.
아,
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해요, 형. 차 이렇게 긁혀 있는데 화나게.
아, 그럼 어떻게 얘기해? 차가 이거 내가 끄는 게 아닌데. 이거 얼마인데, 이거 얼마인데? 한 짝 가는데.
30 정도 하겠지. 나도 몰라.
아, 30 정도면 두더지가 충분히 해결할 수 있잖아요.
아, 나 돈 없어. 나 롤 스킨 사는데 다 썼어. 한 달 굶어야 되는데.
아니, 한
예?
여쪽까지 같이 났어, 양쪽에. 60이야, 60. 한 달씩 굶자, 두 달. 이거는 그럼 양쪽 문짝은 네가 이거 갈아줘. 내가 타이어 갈아줄게.
타이어도
타이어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뭔 소리 하는 거예요? 아니, 왜 그러는 거예요, 형?
왜 때려?
내 때렸어요? 민 거지?
<laughs> 아파.
아, 시끄러워.
아, 아프다고.
진짜 너무하네.
아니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왜 때리냐고.
진짜 너무 너무하네.
아, 잠깐만. 왜 때리냐고. 야.
아니, 내가 기스 형이 뒤를 안 봐줬잖아요.
아니다, 아니다.
나와, 누나 나와, 누나 나와봐. 잠깐만. 누나 잠깐만 나와봐. 형 오랜만에 서울 구경 한번 해요. 일로 와요. 일로 와요. 일로 와요. 형이 잘못했으면 내가 잘못했어요. 형이 잘못했으면 내가 잘못했어요. 진짜 미안해, 누나.
아니, 지금 그게 중요한 게 둘이 왜 싸워?
진짜 형 그러셨던 거예요, 형.
아니,
누나 저 뒤에 한번 봐봐요. 뒤에는 괜찮은데.
뭐.
뒤에 한번 봐봐요.
너 어디 갔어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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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니, 타이어는.
여기 한번 봐봐요.
아니, 진짜 어떡해.
괜찮아요?
아니, 평소에 그게 바보냐고.
누나 와봐요. 형 스크래치 어디 갔어요?
평소에 바보 아니냐고.
어?
스크래치 어디 갔어요?
너 어디 갔어?
뭐야?
어디 갔어?
뭐야? 뭐야?
크레파스!
너 지금 했다고? 진짜야?
와, 바로 또 생기잖아요.
아!
진짜 아니에요.
크레바스, 크레바스. 잠깐만.
얼굴에 그래, 얼굴 그래.
잠깐만, 잠깐. 잠깐만.
아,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어. 아!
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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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파, 아파, 아파. 알았어, 알았어. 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. 개인이 몰카.
성공!